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활빈당입니다. 앞에 영상 한문반자사 영상에서 본캐는 야차명왕 재료를 캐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황금 별가사리 껍질을 캐면서 1시간에 몇 개가 드랍이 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황금별 존에 왔는데 황금별가사리는 껍질을 제외하고 상태는 정말 별로입니다. 하지만 황제요대라는 한 3억 정도의 레어가 나오고 껍질로 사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역속성이기 때문에 노브랑 투격수로 사냥해서 진행을 할 거고, 가끔 제 스펙에 대해 궁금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은 제 본캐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함상세 명왕, 함상세 명왕은 지금 화신 10개, 아 화신 10개가 아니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화신 6개, 파괴 10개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국천왕 템은 이렇게 지금 진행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특성은 거파 6, 화상 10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노부츠나는 이렇게 지금 4치우에 이제 1파멸, 그 다음에 특성은 기습 10개, 경렬 6개, 그 다음에 외형은 이렇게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끼리 주술사 만렙이고요. 저는 지금 68개 얻었습니다. 68개. 한 태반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부동명왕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뭐 당연히 특성은 뭐 안 돼 있네. 직중 10개 찍고 압박 나머지 찍겠습니다. 왠지 좀 약하더라. 그리고 맹액은 이렇게 되어 있고, 뭐 특성은 뭐 당연히 타절을 고무를 10개 찍고 도입부 6개 찍었고요. 그 다음에 주몽 요렇게 변바투에 1바반, 두이반지, 그 다음에 태양투구, 공명예복. 특성은 홍내 10개, 고치 6개, 그 다음에 데이덕 특성은 이렇게 찍었고, 초선도 결병 6개 찍었고, 지능 6개, 그 다음에 각세스, 뭐 각세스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강라샤, 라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도 뭐 지그시 평범합니다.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지국천왕을 쓰고 있는데 이렇게 예약 시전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발석거를 안 넣었어요. 저는 이제 막 딜을 계속 넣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지 않아서 예약 시전으로 딱 마나량 딱 채워서 그렇게 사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국천왕을 먼저 써주고 노부츠나를 그 다음에 써줍니다. 왜냐면 이제 지국천왕의 화상을 먼저 이제 마저를 깎아주고 그 다음에 노부츠나로 딜을 넣어주면 조금 더 딜이 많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지국천왕 5방 때리고 노부천왕 3방 때립니다. 저는 우선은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미리 1시간을 측정을 해봤어요. 지금 보시면 200개 다 채웠거든요. 제가 지금 두 마리의 야차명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황금별이 100개 100개씩 필요해서 200개를 지금 캐놓은 상태고, 그 전에 미리 1시간 측정을 해봤어요. 근데 1시간 요 상제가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떴냐면, 뭐 요렇게 떴어요. 요렇게 6개, 아니, 6개가 아니고 9개 떴어요. 9개. 저는 이제 200개를 캐야 되니까 한 23시간? 아니, 26시간? 평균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고, 근데 황제 요대는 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뜨지 않았어요. 그리고 상제 같은 경우는 한 6천만원 정도 나왔어요. 6천만원 정도. 근데 이게 진짜 황금별 껍질이 그냥 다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나머지는 그렇게 상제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황금별 캐러 오는 거예요, 여기는. 황금별 캐거나, 캐다가 이제 가끔 갑자기 레어 뜨면 이제 대박 나는 거고, 그런 사냥터예요, 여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만 이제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즐거워하시고 득템하세요.